네, 비트코인이 어제 이제 네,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으로 인한 지금 조금 하향 조정이 나왔죠. 네, 그러면서 지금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는 버티고 있는데 지금 여기, 여기는 깨면 절대 안 돼요. 여긴 절대 깨면 안 되고 여기 깨버리면 저기 밑으로까지 갑니다. 네, 주봉으로 봤을 때 네, 여기 있죠. 여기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근데 불안한 요소가 지금 해외 차트 바이낸스 차트를 보게 되면 지금 좀 크게 볼게요. 바이낸스 차트. 네, 여기서 좀 보게 되면 주봉으로 봤을 때 이미 한번 밟았어요. 육십일 선. 주봉 육십일 선은 한번 밟았다. 그렇게 되면 네, 다시 한번 여기 밑으로까지 떨어지게 되면 이번엔 다시 여기 못 지키고 여기까지, 여기 백이십일 선 만나러 갈 확률 매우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봉 백이십일 선. 지금 엠에이씨디 지표도 현재 보시게 되면 꺾였죠, 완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흘러, 흘러가게 된다면 이렇게 골, 아, 데드 크로스 나오게 되면 알에스아이도 그렇고 엠에이씨디도 그렇고 네, 지금 위험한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엠에이씨디가 여기 꺾여서 내려가려고 하죠. 알에스아이도 지금 천장을 찍고 이렇게 하락 divergence로 빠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쌍봉이죠, 쌍봉. 이것도 쌍봉이고, 그러면서 캔들 자체는 쌍봉 아니에요. 캔들 자체는 쌍봉이 아닌데 네, 업비트 국내 거래소 비트코인 차트는 쌍봉입니다. 그래서 불안 요소가 되게 많다라고 보실 수 있고, 지금 현재 지키려면 아까 말씀드렸던 구간, 예, 바이낸스 차트로 봤을 때 여기 구간 있죠. 여기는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네, 구십사 케이, 구십사 케이 구간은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라고 보실 수 있고, 업비트에서는 네, 마찬가지로 여기 구간 계속 잘 지켜주고 있어야 됩니다. 십삼만, 아, 일억 삼천, 일억 삼천삼백 잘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야 더 갈 수 있다라고 알트코인들이 확, 확실하게 더 갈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많이 조정이 나왔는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 비트코인 가격이. 그래야 네, 알트코인이 잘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유월 이십삼일 오후 열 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시아코인 보도록 할 텐데 시아코인이 지금 입출금 중지가 아직도 안 풀렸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죠. 이거 절대 올랐을 때 사면 안 된다. 김프짜기 때문에 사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또 많이 물리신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네, 많이 연락 주셨습니다. 네, 제가 이거 계속 말씀해 드렸잖아요. 이거 입출금 중지 풀리면 절대 안 살려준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언제 말씀드렸냐 보시게 되면 네, 삼 일 전에 제가 알려드렸죠. 유월 이십일에 삼 일 전에 알려드렸습니다. 시아코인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지난번 영상 한번 볼게요.
말고는 절대로 네, 매수하는 거 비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가두리 펌핑 나왔을 때 한번 잘못 물리게 되면 안 살려줘요. 잘 안 살려줍니다. 제가 저번에도 멀티버스 X 알려드렸었는데 네, 한 달이 넘었습니다. 한 달이 넘었어요. 네, 멀티버스 X 빗썸 가두리 피해 대응 방법 알려드리고 있죠. 당분간 구조도 안 간다라고 제가 알려드렸었습니다. 당분간에 대응 방법 알려드린다 했고, 네, 지금이라도 손절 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때. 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냐, 이때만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그쵸? 보게 되면 여기까지 갔다가 가두리 펌핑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만 칠천 원이었어요 이때까지. 이, 이때. 네, 지금 보시게 되면 멀티버스 X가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이, 이 정도 됩니다. 지금 구조대 안 갔죠. 이때 이후로 계속 쭉 내렸어요. 가두리 펌핑 되고, 네, 입출금 중지되고 쭉 내려서 진짜 안 갔습니다. 구조대 절대 안, 가, 안 살려줬고 현재까지도 한 달 이상 걸린다고 그때 말했는데 실제로 한 달 이상 걸리게 됐습니다. 현재. 네, 이거 한 달 전에 제가 뭐라고 영상에서 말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궁금해서.
네, 이때 안 살려줬죠. 네, 안 살려주고 지금 현재 그때 당시에 얼마나 갔냐 보게 되면, 네, 찾기도 힘드네요. 네, 보시게 되면 네, 지금 여기서 볼게요. 멀티버스 X 지금 만 칠천 원입니다. 만 칠천 원. 그쵸? 가두리 펌핑 안 살려줍니다. 진짜로. 네, 이거 아 이제 대응하셔야 돼요. 네, 물려 계신 분 있으시다면 이거 이제 대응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근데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 있으십니다. 근데 그쵸? 네, 그런 분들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해결 방안을 마련해 드릴 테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문자 시아라고 남겨주세요. 시아. 네, 백 퍼센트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 네, 저한테 말씀하시고 그다음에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이런 분들 계속 제가 알려드리고 있죠. 네, 그리고 단타, 스윙, 장타, 밈코인, 덱스 거래소 타점 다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무료 채굴 정보, 상자 예정 정보 이런 거 알려드립니다. 폭등 나올 코인도요. 네, 바닥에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바닥에서 사야 된다. 네, 올랐을 때 불나방처럼 뛰어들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응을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그 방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저한테 문자를 주시길 바라겠고, 지금은 당장은 답이 없습니다. 네, 그래도 한 가지 희망이 있다면, 한 가지 희망이 있다면, 네, 아직 입출금이 안 풀렸으니까, 입출금이 안 풀렸으니까 그거대로 한번 노려봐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될지 네, 참 궁금하네요. 일단은 대응을 해야 되긴 하는데 일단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제가 평단가 얼마인지 다 확인하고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